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인보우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 왜 하게 되었냐면 여기 커뮤니티 보이시죠? 여기서 로블록스가 가장 많아서 한번 한 달 동안 찍어보려고 해요. 로블록스를 워낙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이 많아서요. 템플릿도 좀 건너뛰고 그래야죠. 갑니다. 동그리네 이건. 마치 내 얼굴처럼. 빨간, 아 잠시만 이거 어? 아니 뭐야 이거 한 방에 죽는 거였어. 아니 그럴 거면 내가 그렇게 편하게 안 갔지. 이게 혹시 이상한? 저거 이상한가요? 이상하다고요? 그럼 할 말이 없죠 저는. 그냥 입, 입 다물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입이 다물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말인 거예요. 근데 오늘은 시간이 엄청 늦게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두 시에 켰거든요? 포인트가 점점 쌓이네요. 포인트 저 배지 오랜만에 보네요. 배지 아니면 말고요. 아휴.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사진 사라졌다고 적은 댓글이 있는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괜찮다고 다시 찍으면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다시 찍고 해보려고 해요. 어차피 당분간은 음, 안 찍을 거기 때문에 템플릿 한 달 동안 안 찍을 거예요. 템플릿. 동그리가 많이 나오네요. 어? 레인보우인가? 어? 투명 사다리거든요? 투명하네. 마치 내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또 뭐야? 어? 어 뭐야? 어 깜짝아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노란색을 밟으면 뭐지? 빠지는데요? 주황색만 밟아야 되나봐요. 아 주황색만 밟아야 되구나. 제가 너무 바보짓을 했네요. 자, 어, 맞다. 파란색이 아마도 체크포인트겠죠? 뭐야 이건? 나야! 오! 저는 찍신입니다. 여러분 저만 따라다니면 무조건 게임을 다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친추 좀 많이 걸어주세요. 그리고 친추를 못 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계속 걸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돼요. 뭐야 이거? 어? 안 돼요. 채... <laughs> 내 친구 목록이 안 떠. 뭐야 이거 떨어져야 되네. 여러분 그 만약에 할 거면 좀 제 목록에 끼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님들 근데 이거 알아요? 뭐지? 기억을 사라지게 하는 병원? 오늘 말에 조금 특별한 환자가 왔어. 나치 이거. 아 그래 분명 봤어. 병원에서 수많은 추억을 쌓으면 몇 년 동안 연인이 사랑과 사랑을 나눠봐야지. 이런 케이스는 처음이야. 수술은 불가능해. 왜 기억을 지울 수 없다는 거죠? 이건 말하면 안 되는 거지만 당신은 기억을 지운 적이 있어. 불과 세 너를 지울 수 있다고 믿어왔는데 예고 없이 찾아온 추억들 속에가 해석이 뭔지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저는 그냥 틱톡에서 봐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자, 점프맵이 은근 쉽네요. 근데 아까 죽은 건 어, 저한테만 어려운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파켓 귀엽죠? 파켓. 여러분이 옛날에 그 한국 모자 쓰고 있는 사유를 많이 할 수도 있겠지만, 아이 뭐야 이거. 저거 워낙 바보네요. 저거 워낙 못해요. 점프맵을 솔직히. 그냥 한번 나대 바꿔요? 그냥 한번. 그냥 한번 나대 받긴 했는데 이건 뭐지? 어? 저는 또 이거 두 개가 쫙 이루어져 있길래 이렇게 막 찍는 건 줄 알았네요. 오, 저 이거 순간 걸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이거 엄청나게 긴 스테이지라고 하거든요. 근데 다 못 찍어요, 저 솔직히. 그냥 한번 해봅시다. 아! 아이, 죄송합니다. 솔직히 소리도 그렇게 안 났을 거예요. 저의, 저, 진짜로 근데 제가 뼈가 진짜 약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렇게 약해요, 제가 뼈가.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지금 고민이에요. 원래부터 약했지만 그냥 이상한 고민을 한번 해봐요. 왜냐고요? 지금 유튜버에 바로 앞에 뭐야 이거. 시청자분들이 제 고민을 들어줄 수도 있는 것 같아서요. 아니면 말고요. 아... 솔직히 그 레순이라는 친구가 아 레순이라는 친구가 저한테 도어즈 월드컵 할 때는 자막을 같이 넣어줘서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자막 넣을 때 두 시간 걸쳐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다 이제는 다 자막을 못 씁니다. 그걸 좀 이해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있겠다고요? 알겠습니다. 솔직히 아무도 물어봐지는 않겠지만 물어봐지래 물어보지 않, 않았겠지만 그냥 한번 이상한 소리를 한번 해봅니다. 어? 너무 긴데 이거? 이거 사기 아닌가요? 아, 내가 뭐만 하면 사기라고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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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그냥, 아, 나 진짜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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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으로 했어. 아, 저 살짝 소름이 돋았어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갑자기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 아, 이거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요. 배달, 특히 배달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요. 배, 아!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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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요, 지금. 배, 배, 배고파요. 아, 제가 너무 말을 더듬어요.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아님 말고요. 자, 아, <coughs> 아, 죄송합니다. 솔직히 제가 목소리 보정을 해가지고 제, 재채기 소리가 좀 귀엽게 나올 수 있는데 저 귀여워도 쓰다듬어주지 마세요. 웃은 거 절대 아닙니다. 어, 탄볼이다, 탄볼. 볼따구 아닌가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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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려운데? 하지만 이건 페이크죠. 어때요? 이거 점프맵을 많이 해보면 사람의 감이 있어요. 아니지, 냥냥이의 감이 있어요. 사유의 감이 있답니다. 전 세계에 퍼졌는지 모르겠지만 이 전 세계에는 사유의 감이라는 게 있어요. 먹는 감 말고요. 먹는 감이라고 생각하셨진 않겠죠? 생각했으면 말고요. 수고요. 여기서 마칠게요. 마지막 춤추고 갈게요.